타임 드리도록 할게요. 캡처, 캡처. 자, 캡처 하나, 둘, 셋, 캡처. 가격? 아, 이거 가격 말씀 안 드렸나? <laughs> 하하, 내가 가격을 말씀 안 드렸나요? 삼만 이천 원. 아까 말씀드렸구나. 응. 이쁘죠? 가격 삼만 이천 원. 캡처로 주문 주시면 됩니다. 삼만 이천 원. 삼만 이천 원. 음. 삼만 이천 원. 색상은 블랙이랑 이렇게 두 가지. 한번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 다음 제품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블랙도 예쁘죠? 뭔가 어, 스타일이 조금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 있죠? 자, 색상 두 가지. 자, 지금 롯데카드 십이 개월 올해 할부돼요. 야우님. 무이자 할부 가능합니다. 우와, 왜 안 걸리지? 그 다음 후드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. 후드 종류 좀 많이 가져왔어요. 후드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.